마지막으로 에어팟 투는 아이폰에 최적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폰에 사용할 때는 약간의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지하철을 타시거나 아니면 소음이 많은 곳에 사실 때는 소리가 좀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볼륨이 좀 낮게 설정이 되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건 V50 폰이고요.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 설정에서 일반 모드로 들어가시게 되면 개발자 옵션이 나옵니다. 개발자 옵션 클릭하시게 되면 개발자 옵션에서 이제 세부 항목으로 디버깅 지나서 네트워크로 가시게 되면 되면 절대 볼륨 사용 안함. 자, 절대 볼륨 사용 안함이라는 게 있죠. 이 부분을 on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on으로 체크하시고 이렇게 나오시게 되고요. 나오시게 되고, 자, 다시 또 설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 소리 및 진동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소리에서 설정에서 볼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볼륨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 미디어 볼륨 조절이 있죠. 미디어 음량 조절. 요걸 클릭하셔갖고 요거는 on으로 해주시면 어, 이게 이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하철이든 어디든 소음이 많은 곳에서 볼륨을 최대화로 켜가지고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게 에어팟 투에 있는 음질을 가장 최적화되게 잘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해서 어, 안드로이드 폰에서도 좀 이게 맑고 깨끗한 소리로 에어팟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